아, 그 정 때문에. 아.
자, 우리 그 정 때문에 라는 노래 저번 주에 복습을 했었는데 우리 안 찍어서 다시 한번 찍을게요. 자, 그 정 때문에 보세요. 우리가 노래 저랑 같이 1절 해보시니까 어때요?
좋아요.
아니, 좋다 안 좋다 이게 부분이 그걸 물어보는 게 아니고 어떻게 불러야겠다는 생각이 딱 드셔야 돼. 노래는 경쾌하잖아요, 리듬이. 그죠? 근데 어떻게 해야 돼, 이 노래는? 맛을 내줘야 돼요. 감정이 좀 들어가야 되는 노래예요. 그냥 막 즐긴 노래가 아니고. 그죠? 그래서 노래를 어떻게 꾹꾹 누를 때는 꾹꾹 눌러주셔야 돼요. 아셨죠? 네. 자, 같이 한번 가볼게요. 자, 처음에 고음이 나와요. 아, 시작. 어디 아파? 아, 시작. 하나, 둘, 그 정 때문에. 시작. 어디를 잡는 거죠? 문자 있죠? 문자가 이렇게 슬러 붙어 있죠? 예, 이걸 어떻게 살짝 튕기는 거죠. 아, 하나, 둘, 그 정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시작. 하나, 둘. 그렇죠. 아, 하나, 둘. 제가 하고나 시작하면 시작. 하나, 둘, 그 정 때문에. 여기도 마찬가지죠. 문자를 탁 튕겨주는 거예요. 드럼 맛을 시작. 그렇죠. 바람에 늙고 시작. 자, 바람 다음에 이음줄 있죠. 발음을 해주셔야 돼요. 바람 하고 이음줄 발음을 해주시고 애들 다 한 박이에요. 그래서 바람에 늙고 이렇게 되는 거죠. 시작.
바람에 늙고
시름에 젖어도. 자, 애자하고 젖 있죠. 이렇게 한 박이니까 딱 잡고 가는 거죠. 시름에 젖어도 이렇게 되는 거죠. 시작. 다시 한 번 더 시작. 그렇죠. 단 한 번도. 시작. 자, 단자 딱 잡으시고 번도 잡으시고 한자는 지나가시고 그래서 단 한 번도. 시작.
단 한 번도.
그렇죠. 잊은 적 없네. 시작.
잊은 적 없네.
자, 이자 잡으시고 적자 잡으시고 업 되겠죠. 발음해 주셔야 돼요. 그래서 잊은 적 없네. 시작.
잊은 적 없네.
자, 여기까지 해볼게요. 하나, 둘, 셋, 넷. 아, 하나, 둘.
그 정 때문에.
그렇죠. 아, 하나, 둘. 하나, 둘, 셋, 넷. 아니요. 바람이 아니고 바람 바자도 한 막은 안 되지만 한 막에 가까워요. 그래서 바람에 늙고 이렇게 되는 거죠. 시작.
바람에 늙고.
그렇죠. 시름에. 그렇죠. 헤이.
한 번도 잊은 적 없네.
그렇죠. 똑딱 똑딱 시작. 하나, 헤이. 그렇죠. 똑 있죠. 발음하셔야죠. 똑딱 똑딱 이렇게 되는 거죠. 시작.
똑딱 똑딱.
그렇죠. 하나, 가는 소리에 시작.
가는 소리에.
내 모습 시작. 하나, 헤이.
내 모습.
변해만 쳐도 시작.
변해만 쳐도.
하나, 둘, 셋, 넷. 맺지도 못할 사랑 때문에 여기까지 오셔야 돼요. 시작.
맺지도 못할 사랑 때문에.
네, 숨을 쉬면 시작할 때 숨을 많이 마셔야겠죠. 이 부분은 두 연을 가야 되니까, 두 마디를 가야 되니까. 그래서 맺지도 못할 사랑 때문에 시작.
맺지도 못할 사랑 때문에.
목매어 운다. 시작.
목매어 운다.
그렇죠. 그 정 때문에 시작. 그 정 때문에 시작. 이러지도 저러지도 시작.
이러지도 저러지도.
그렇죠. 못하네. 시작.
못하네.
하네. 맛을 주는 거죠. 시작.
하네.
가만히 있으면 안 돼. 고개를 하네. 고개를 흔들어. 시작. 하네. 맛이 없잖아요. 이 힘이 들어가면 안 돼, 몸에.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네. 시작.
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네.
진짜 못하네. 자, 똑딱똑딱부터. 똑딱똑딱 여기부터 끝까지요. 시작. 하나, 셋, 넷, 하나.
소리에
그렇죠. 하나.
내 모습 드러내 만져도
그렇죠. 하나, 둘, 셋, 넷.
맺지도 못할 사랑 때문에 내어 운다.
셋, 넷.
그 정 때문에
하이.
때문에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네.
그렇죠.